바이든 관련주, 그린뉴딜 정치 테마주이자 글로벌 질병 관련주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클린룸 시공, 태양광 관련 제조업체, 반도체 공정에 쓰이는 클린룸 기술을 국내 최초로 국산화한 기업인데요. 클린환경 재생 에너지로 급성장이 예상되는 기업입니다. 최근 카이스트와 함께 이동 확장형 음압병동을 개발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른 수혜가 집중될 것으로 보이는 기업, 그리고 호재가 많은 기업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린뉴딜 최대 수혜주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두투자그룹 현상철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세계는 현재 녹색 산업을 통한 시장 창출 계획에 몰두를 하고 있습니다. EU 집행위원회에서는 유러피안 그린딜을 발표를 하며 온실가스 감축에 초점을 맞춰 오는 2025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목표를 잡았습니다. 미국 또한 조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 소식과 함께 친환경 뉴딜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또한 한국판 뉴딜 정책을 내세우며 2025년까지 태양광 풍력 설비를 3배 이상 확대를 할 계획입니다. 우리나라 태양광 산업 최대 우량주인 한화솔루션은 최근 대규모 유상증자를 통해 태양광 사업에 1조 원, 수소 사업에 2천억 원을 투자를 할 계획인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국내 증권시장에서는 바이든 관련주, 그린 뉴딜 정치 테마주로 묶인 관련 종목들의 상승 모멘텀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해야 할 오늘의 히든 종목! 글로벌 질병 이슈에도 불구하고 치료 병상 부족 사태를 미리 염두에 선제 대응에 나선 오늘의 히든 기업을 저와 함께 매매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관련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적으로 한화솔루션 차트부터 먼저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3월 20일 이때 최저점을 찍었었는데요. 글로벌 질병 발병으로 인해서 지수 하락에 따라서 많이 내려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위치에서 최고점인 부분까지 한 500% 가까이 이제 상승을 보여줬던 흐름이고요. 일단 한국판 뉴딜 정책에 따라서 어느 정도 지속적으로 기대감을 올라줬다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그 이후로는 지속 추석 연휴가 됐던 아니면은 미국 대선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 소식과 함께 어느 정도 기대감으로 계속 등락폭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후로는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좀 횡보를 보여줬으나 이제 마지막 연말에 이런 식으로 반등 추세를 좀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최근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요, 미국 고압 탱크 업체인 지분 100%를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을 하였고, 수소 자동차용 탱크 외에 수소 운동 튜브 트레일러용 탱크, 충전소용 초고압 탱크, 항공 우주용 탱크 기술을 확보를 하면서 어느 정도 내년까지 큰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눌림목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수를 했다면 그래도 지금 현재 수익을 조금 어느 정도 챙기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지금도 횡보 구간에서도 충분히 매수가 가능합니다. 말씀드렸지만은 연말에 저점 부근에서 반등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고, 뿐만 아니라 내년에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식을 앞서서 강한 상승 흐름까지 단기적으로 볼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가져온 히든 종목은 현재 이 흐름에 맞춰서 어느 정도 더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시는 종목과 같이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 관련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차트 소개에 앞서서 보도자료부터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카이스트와 이동확장형 음압병동을 개발을 추진을 하였다라는 내용이 나왔고요. 연말까지 조립식 음압병동을 개발해 원자력병원에 구축을 한다는 이슈가 있습니다. 지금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음압병실이 현재 굉장히 부족하다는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카이스트와 업무 협약을 하면서 음압병실에 대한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충분히 수혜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보도자료를 보시면은 재생에너지 클린 사업 속도를 박차를 가했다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말씀드린 내용과 동일합니다. 재생에너지랑 클린 환경 사업의 속도를 내는 부분과 신설 공장을 개설함에 따라서 거기에 따른 사업부를 확대를 하게 되고, 이 히든 종목이 그에 따른 수혜, 주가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마트로 그린 뉴딜 탄소 중립을 실현을 한다라는 이슈도 있습니다. 미래형 스마트 공장으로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한다는 내용이고요. 국내 최초로 클린 에너지 기반이 된 스마트 공장 고도화를 달성을 한다라는 내용과 CPS로 현실 가상세계 연결 작업자 안전 작업 환경 개선이라는 내용을 앞서서 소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충분히 이 종목들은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섹터고요. 우리의 히든 종목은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3월달 부근의 최저점에서 이제 최고점까지 올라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터지는 이 구간 반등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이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이 눌림목 구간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어느 정도 고점 돌파 이후에 횡보를 하면서 제법 좀 내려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바이든 취임식이 1월 20일에 진행이 될 경우에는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단기적으로도 부각이 될 수가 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히든 종목은 강한 상승까지 충분히 눌림목 구간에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점 눌림목 구간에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는 저희 전문가를 통해서 적정 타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강한 시세 분출로 충분한 수익이 가능한 시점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께서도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주요 포인트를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태양광 사업, 클린룸 사업, 자동화 설비 사업까지 겸비한 기업이고요. 반도체 공정 클린룸 기술을 최초로 국산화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질병 확진자 폭증에 따른 병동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향후 음압병실 라인 전환이 실적이 가장 크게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2021년 클린 환경 사업과 재생에너지 사업 모두 고성장이 예상되는 이 기업의 주가 상승을 저와 함께 지켜보고 싶으신 분들 아래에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연락주신 분들께 관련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